안녕하세요, P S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패치 이후 혼란을 겪고 계실 텐데요. 패치 직후 지표가 뚜렷하게 좋아진 챔피언들을 빠르게 공유드리기 위해 시간을 갈아 넣었습니다. 오늘 떡상 랭킹과 함께 확인해 보시죠. 한국서 플래티넘 이상 구간 기준 승률과 픽률이 상승세인 챔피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 패치 후 이틀간의 데이터이므로 값이 튈 수 있습니다. 경향을 살펴보는 용도로, 흐름을 캐치하는 용도로 영상 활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너무 표본수가 적은 경우에는 아예 순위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 바랍니다. 오늘은 떡상한 챔피언들이 너무나도 많기에 열다섯 명까지 늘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자 십이 점 일공 패치 정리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드렸던 올라프가 지난 패치의 상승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까지의 예측으로는 패시브의 생명력 흡수 너프가 뼈아프리라 생각이 되어 조금은 주춤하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승률 오십사 퍼센트, 픽률 칠 점 이 퍼센트로 여전히 정상급 지표를 기록하고 있고, 지난 패치에 비해 픽률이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나 올랐음에도 오십사 퍼센트대의 승률을 유지한다는 점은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우선 먼저 설명드려야 할 점은 올라프의 패시브 생명력 흡수 너프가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 패치 노트에 분명 존재했던 패시브 변경점이 사라지고 현재 W 보호막 흡수량 너프만이 적용되어 있죠. 이렇게 놓고 보니 다른 여러 챔피언들은 유지력이 감소했지만 올라프는 W 외에는 큰 타격이 없이 챔피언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상대적으로는 챔피언의 가치가 더욱 뛰어나졌다 볼 수 있겠죠. 게다가 현재 기본 스탯의 상승 탓에 rework 이후 올라프가 강점을 보이지 못했던 극초반 라인전을 손쉽게 넘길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최정상급 지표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라면 조만간 너프를 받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전까지 꼭 올라프를 애용하시길 바랍니다. 탑라인 챔피언의 일 티어 판독기라고 불러도 무방할 카밀이 이번 패치 상당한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를 상승하여 이 티어 진입에 성공하였죠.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 카밀이 받은 이번 유지력 관련 너프가 크지 않았다는 점이 첫 번째겠습니다. 패시브의 최대 체력 계수가 삼 퍼센트포인트밖에 하락하지 않았죠. 또한 카밀은 애초에 라인전에서 착취와 W로 상대를 갉아먹는 구도를 진행합니다. 때문에 아무래도 초반에 킬각을 잡아야 하는 챔피언들에 비해 라인전 강점이 강해졌다 볼 수 있겠죠. 그 덕에 카밀의 전성기까지 게임을 쉽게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성기 이후 Q스킬의 어마어마한 고정 피해는 높아진 기본 스탯도 쉽게 뚫어낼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파워까지 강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탑라인의 국밥 중 하나였던 카밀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패치 지속딜과 관련된 챔피언들이 여러 득을 보리라 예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측은 어느 정도 들어맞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코그모입니다. 현재 승률 오십삼 점 일 퍼센트, 픽률 사 점 일 퍼센트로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 픽률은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픽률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왔는데도 승률이 이 정도로 상승했다는 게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심지어 코그모의 난이도가 그리 낮지 않음을 감안한다면 더더욱 그렇죠. 전체적으로 초반 라인전에서 킬각을 잡기 어려워졌으니 코그모가 성장할 발판이 만들어졌고, 중후반 이후에는 최대 체력 비례로 딜을 넣으니 당연한 메리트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래도 점멸 유체화의 과잉 성장, 사전 준비까지 들면서 중후반을 바라보던 코그모에게 최적의 패치였던 것 같네요. 지속딜, 후반 챔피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친구죠. 빅토르는 현재 승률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픽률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해 승률 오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상승세의 원인은 역시나 같습니다. 높아진 솔킬 허들과 길어진 전투 모두 빅토르에게 힘을 실어주었죠. 강해진 포탑 또한 다이브각을 어렵게 만들었고 수성의 이점을 크게 살려주었으니 이 또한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차피 라인전 견제도 큰 의미가 없어졌고 무난하게 후반을 바라보는 것 또한 쉬워졌다 보니 선제 공격 지표가 콩콩에 비해 훨씬 빛이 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빅토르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은 타격을 받지 않을까 했던 아리가 오히려 지표가 상승해버렸습니다. 우선 생각보다 유지력 관련 너프가 아리에게는 큰 타격을 주지 못했습니다. 패시브 회복이 아리의 성능의 큰 부분을 차지하진 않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다른 암살자 챔피언들이 라인전 킬각을 잡지 못했을 때 버티기 어려워하는 것에 비해 아리는 굳이 솔킬각을 잡지 않더라도 다방면에서 강점을 가지다 보니 상대적인 성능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원래도 육각형 챔피언이었지만 그 육각형이 더 커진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전보다 솔킬이 조금 어려워진 것 외에는 다른 강점이 더 빛이 납니다. 아리의 현재 지표는 승률 오십이 점 이 퍼센트, 픽률 십팔 점 육 퍼센트로 최고의 미드 픽 중 하나입니다. 레나타도 이번 패치에 득을 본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다른 유틸포들과 결이 조금은 다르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유틸폿이 회복 그리고 보호막을 통해 아군을 케어하는 반면 레나타는 W의 부활 효과를 메인으로 아군을 보호합니다. 이 스킬의 보호막은 거들 뿐이죠. 그 덕에 다른 유틸폿들이 상당한 유지력 하락을 겪은 반면 레나타의 강점은 그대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레나타는 유독 서포터들 중에서도 후반 전성기가 뛰어난 챔피언입니다. 후반을 보기가 훨씬 쉬워진 지금 레나타의 강점이 더 잘 살아나게 되었죠. 승률이 무려 오십사 점 삼 퍼센트에 픽률 육 점 삼 퍼센트를 기록 중이니 서포 중에서 어느 챔피언으로 꿀을 빨아야 할지 고민된다면 레나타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베인은 승률 오십일 점 일 퍼센트, 픽률 구 점 오 퍼센트로 현 패치 버전 내에서 순항 중입니다. 떡상의 이유에 대해서는 굳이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코그모와 상승세의 원인이 사실상 동일하기 때문이죠. 베인도 보통 픽률이 올라갔을 때 승률이 상승하기 쉽지 않은 픽 중 하나인데 이렇게까지 픽률과 밴율이 급격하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승률 상승세를 기록한 점이 놀랍네요. 코그모에 손이 가지 않는다면 베인으로 돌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난 패치 가장 핫한 챔피언이었던 탈리아의 상승세가 멈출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픽률에는 큰 변화가 없지만 승률과 밴율이 엄청난 우상향을 기록하고 있죠. 현재 정글 탈리아의 지표는 무려 승률 오십오 점 구 퍼센트, 픽률 칠 점 오 퍼센트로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우선 초반 정글 싸움에서 아무래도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스탯 버프로 안정성이 추가된 점이 가장 크게 느껴집니다. 이전에는 삼 렙 싸움에서 적정글 챔피언의 스킬 사이클을 맞았을 때 쉽게 킬각이 잡혔다면 이제는 한 턴 정도를 더 벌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그 한 턴은 탈리아의 Q 스킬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하고도 남는 시간입니다.
그 후 전성기 타이밍에는 대치구도 한타구도에서 Q를 난사하며 지속딜을 넣는데 이에 대한 강점은 여전합니다. 당연하게도 이런 강점들은 정글 탈리아에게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드 탈리아 또한 현재 승률 오십육 점 이 퍼센트, 픽률 칠 점 이 퍼센트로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상황이죠. 정글, 미드 두 포지션에서 승률이 무려 오십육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으니 사실상 밸런스가 무너졌다 봐도 무방하네요. 너프를 받기 전에 어서 꿀을 빠시길 바랍니다. 킨드레드도 상당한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현재 승률 오십삼 점 오 퍼센트, 픽률 육 점 삼 퍼센트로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픽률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역시나 초반에 강한 정글러들과 마주쳤을 때 한 턴을 버텨내며 역으로 킬 캐치를 해내는 장면이 전보다 자주 연출되지 않나 싶습니다. 킨드레드의 데미지가 강한 것은 분명했지만 몸이 약한 탓에 작은 실수 한 번에도 쉽게 킬을 내주곤 했는데 그런 단점이 상당 부분 사라졌습니다. 또한 전체적인 유지력 하락도 킨드레드에게는 좋은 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보통 양의 안식처 사용 후 종료 시간에 맞춰 보호막 그리고 피흡수단을 사용하여 킨드레드의 마무리 킬각을 버텨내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그런 식으로 버텨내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당연 지속딜 측면에서 킨드레드는 강점을 가지기에 이번 패치가 분명 고맙게 느껴질 것입니다. 다른 여러 아이템들이 너프를 받았지만 킨드레드의 주요 아이템들은 전혀 너프를 받지 않았다는 점도 사소하게나마 영향을 미쳤을 것 같기도 하네요. 정말 오랜만에 킨드레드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니 킨드를 사용하고 싶었다면 지금이 적기입니다. 트페는 이번 패치에 수혜를 받을 거란 생각은 저희가 하지는 못했는데 승률 오십일 점 육 퍼센트, 픽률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너프 이전의 지표를 되찾고 있습니다. 우선 안정적으로 육 레벨을 찍을 수 있게 된 점이 트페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실 트페가 라인전에서 킬만 내주지 않는다면 상대를 가장 답답하게 만들 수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이죠. 또한 골드카드의 가치도 이전보다 증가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협곡은 전체적으로 내구도가 올라갔다 보니 킬을 내기가 전보다 까다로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다수의 적에게 포커싱 당하는 것을 버텨낼 정도는 아니죠. 따라서 골드카드처럼 확정 씨씨로 적을 먼저 포커싱할 수 있게 해주는 스킬의 가치가 높아졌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트페가 골카로 적을 먼저 잘라내고 시작하는 이점은 빛이 나는데 라인전 단점까지 사라졌다 보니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패치 케일의 상승세는 너무나도 명확했습니다. 강해진 포탑, 어려워진 초반 솔킬각, 길어진 전투, 모든 요소가 케일에게 웃어주고 있었죠. 현재 승률이 무려 오십오 점 이 퍼센트, 픽률 오 점 삼 퍼센트로 지난 패치 대비 승률 이 점 구 퍼센트, 픽률 이 퍼센트가 상승한 상황입니다. 케일을 초반부터 무너뜨리기 위해 다이브를 하자니 아파진 포탑이 부담되고 솔킬을 내자니 높아진 기본 스탯 덕에 데미지가 한끗 모자라 버립니다. 결국 케일을 이전보다 그대로 놔둘 수밖에 없는데 육 레벨만 지나더라도 대부분의 케일을 상대로 한 매치업 상성이 뒤집혀버리기 때문에 그 어떤 챔피언보다 까다로운 상황입니다. 심지어 카운터 픽에 해당하는 리븐, 이렐리아와 같은 픽들은 이번 패치에 모두 힘을 잃었기 때문에 불리한 상성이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생태계 교란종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전 패치에는 갱플이 자주 등장하면서 케일의 가능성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었는데 지금 케일은 무려 선pick으로 뽑아도 될 만큼 좋은 픽이라 이야기할 수도 있겠네요.
그웬은 승률 상승세보다는 픽률과 밴율의 상승세가 상당히 뚜렷하여 사 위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픽률이 지난 패치 대비 사 퍼센트포인트나 상승했고 그럼에도 승률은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가 올라왔습니다. 우선 픽률 상승세 자체는 엠에스아이의 영향이 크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픽률 상승 원인이 어떻든 간에 그웬이 이번 패치에 메리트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기본 스탯이 높아졌다 한들 데미지의 상당 부분이 고정딜로 구성된 그웬에게는 걸림돌이 되지 않았습니다. 유지력 감소폭도 그럭저럭 납득 가능한 수준이며 길어진 전투 자체가 그웬에게 득이 되는 방향이다 보니 지금의 상승세가 나타나지 않았나 싶네요. 이번 패치 밸런스 파괴범 중 하나입니다. 세나는 현재 승률 오십육 점 이 퍼센트, 픽률 십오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hotfix가 필요하지 않나 싶을 정도이죠. 승률 오십육 퍼센트를 기록하는 챔피언이 이렇게 많았던 패치가 있었나 싶을 정도인데 세나는 픽률까지 십오 퍼센트대이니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회복량이 감소하긴 했으나 다른 유틸포들과는 크게 차이가 없는 수준이고 이전 패치보다 그랩류 챔피언들을 상대로 라인전 킬각을 덜 잡히니 견제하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라인전 킬각이 어려워졌다는 점도 애초에 견제로 갉아먹는 세나에게는 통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중반을 넘어가면 세나의 스택이 강한 힘을 발휘하며 지속딜을 넣죠. 약한 구간이 없습니다. 이미 게임 시작부터 예상 승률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전성기 승률은 오십육 퍼센트를 넘기고 있습니다. 압도적이죠. 참고사항이지만 세나의 파트너인 bottom 탐켄치도 승률 오십팔 점 일 퍼센트, 픽률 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동반 상승 중입니다. 미드 정글에 탈리아가 있다면 서폿에는 세나가 있습니다. overbalance 그 자체입니다. 지난 패치 떡상 리스트에도 이름을 올렸던 오공이 다시 한번 순위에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정글 포지션이네요. 승률 오십사 점 사 퍼센트, 픽률 십이 점 팔 퍼센트라는 말이 안 되는 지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패치 대비 픽률이 자그마치 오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올랐는데 승률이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죠. 우선 오공에게는 이번 스탯 상승이 유독 더 반가웠을 겁니다. 오공은 패시브 덕에 방어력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같은 체력 칠십이 올라가더라도 오공의 체력 칠십을 깎아내기가 배는 어렵죠. Q스킬 쿨을 돌리며 교전을 지속하는 딜 사이클 덕에 길어진 교전이 그리 불편하지도 않고 전보다 더 안정적으로 육 레벨에 찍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탈리아 정도만 밴을 한다면 정글의 왕은 오공입니다. 대망의 떡상 일 위입니다. 앞서 살펴본 챔피언들이 모두 지표가 심상치 않았기 때문에 대체 일 위는 누구일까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리라 예상되는데요. 일 위는 무려 애니비아입니다. 패치 전에 애니비아의 상승세를 이렇게까지나 예상한 사람이 감히 있을까 싶습니다. 승률 오십구 점 육 퍼센트, 픽률 삼 점 사 퍼센트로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칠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떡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칠 점 육 퍼센트포인트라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공, 탈리아, 케일도 지표가 너무하다 싶었지만 애니비아는 그 선을 아득히 넘었습니다. 그 원인을 차근차근 따져보죠. 우선 애니비아는 패시브 탓에 기본 스탯이 굉장히 낮은 챔피언입니다. 기본 체력이 패치 이전 사백팔십에 성장 체력이 팔십이에 불과했죠. 그런데 이번 패치로 모든 챔피언이 고정 체력 칠십에 성장 체력 십사를 받아냈습니다. 기본 스탯이 낮은 챔피언과 높은 챔피언이 모두 동일한 수치의 버프를 받았으니 당연하게도 스탯이 원래 낮았던 챔피언의 스탯 상승 효율이 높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스탯이 올라가면서 가뜩이나 솔킬을 내기 어려워졌는데 패시브 부활까지 들고 있으니 애니비아를 초반 단계 잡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워졌죠. 전투 양상도 무지막지한 지속딜을 넣는 스타일이다 보니 길어진 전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강해진 포탑도 애니비아에게는 반가운 변화입니다. 미드 챔피언 제일의 수성 능력을 가진 애니비아가 강해진 포탑을 끼고 버텨버리니 숨이 턱 막혀버리게 되었죠. 모든 변화가 애니비아에게 날개를 달아주다 못해 하늘을 뚫는 지표를 만들어주었습니다. 전세계 플래티넘 이상 구간의 지표를 봐도 칠천 판 기준 픽률 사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니 믿고 쓰셔도 되겠습니다. 잠자고 있던 고대의 애니비아 유저들이 돌아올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은 십이 점 일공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떡상 리스트를 수없이 작성해보았지만 이보다 더 많은 챔피언들의 상승세를 본 기억은 없는 것 같네요. 그만큼 소위 꿀챔들이 널려있고 정보력에 따라 승패가 갈릴 수 있는 패치 기간이라 생각이 됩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